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파일 암호화와 복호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테스트로 이렇게 스크립트에다가 몇 가지 좀 추가를 해 놨고요. 그 다음에 LD 플레이어도 실행을 해놨는데, 일단 여기에 텍스트 파일 이거 이미지는 지우고 엑셀 이런 식으로 파일 몇 개를 좀 만들어 놨어요. 안드로이드 앱 설치하는 APK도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좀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얘는 XAPK라고 해가지고 확장된 애인데, 이 안에는 이제 앱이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라든가 설정 정보 아니면 configuration 같은 내용들을 한 방에 같이 좀 압축해 가지고 설치할 수 있게 해둔 파일이고요. 얘는 그냥 이제 순수하게 앱만 가지고 있는 파일입니다. 일단 파일 암호화는 여기 도구 상자에 윈도우 여기에 보시면 파일 제어 밑에 파일 암호화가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추가를 해 놨고요. 옵션은 당연히 두 개죠. Encryption은 암호화하는 거고 decryption은 복호화 해주는 겁니다. 일단 암호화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여기 텍스트 문서가 있는데 얘 선택을 하고요. 여기 열어보면 이렇게 간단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거 암호화 실행을 해보면 얘가 이렇게 자물쇠로 잠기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거 실행을 해보면 파일은 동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물쇠로 잠겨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윈도우의 계정, 동일한 계정을 쓰는 상태에서는 파일을 암호화하거나 복호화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컴퓨터의 계정이 다르면 파일을 볼 수가 없게 해주는 건데요. 이게 약간 좀 구멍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계정만 동일하면 파일은 정상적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암호화가 돼 있건 말건 여하튼 풀리는 게 있는데, 이게 계정에 따라서 동작하기 때문에 또 동일한 마이크로소프트의 계정을 사용하는 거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파일을 볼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다시 복호화를 시켜보면 이런 식으로 자물쇠가 사라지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어떤 암호화를 하고 싶은데 파일을 누구나 이렇게 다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중으로 잠그고 싶으면 여기에 비밀번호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비밀번호 입력을 해야 되는데 저는 1, 2, 3, 4, 5, 6, 7, 8 입력했고 한 번 더 입력해 줘야 돼요. 이 두 개가 다르면 암호화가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하면 네, 여기 input data, 이거 암호화를 해야 되겠죠. 얘 지금 뭐 복호화 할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고 다시 암호화를 시켜보면 네, 이런 식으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다 동일하게 동작을 하는 거고요. 얘를 다시 decryption으로 실행을 하고 사라졌죠? 요거 다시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 실수로 이렇게 한번 했잖아요. 이렇게 내용을 알 수가 없고 한 번 더 실행을 하면 내용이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다시 encryption으로 하면 한번 실행을 하면 사라졌죠? 네, 내용은 이렇게 됐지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하고 내용을 봐보면 네, 이런 식으로 복구가 정상적으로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암호화 할 때마다 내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뭐 몇 번을 하는지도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거 좀 처리를 계속 해야 됩니다. 뭐 당연히 될 때까지 복호하면 되겠지만 이 비밀번호를 모르면 이 파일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번호가 잘 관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당근이 있는데 요거 요렇게 이거 요런 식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드래그를 하면 설치가 되죠. 이 비밀번호 없이 하면 정상적으로 또 설치가 됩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거 삭제를 하고 설치 못하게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삭제를 하고요. 요 당근을 한번 해보죠. 여기 파일을 당근 선택하고 예, encryption으로 바꾸고요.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네, 여기 또 자물쇠가 생겼는데요. 요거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여기 parsing 하고 있죠? 네, parsing이 끝난 다음에 설치가 완료됐다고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내부적으로 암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 다시 복호화하면 네, 당근 지금 요거 자물쇠가 없어졌죠? 요거 다시 설치를 해보면 지금 parsing 하고요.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거 지우고 여기 apkx 말고 여기 apk 파일이 있는데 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불필요한 파일들 좀 지우고요. Encryption으로 여기 당근 요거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네, 암호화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가 아니고 요거 adb 명령을 사용을 해서 app install 요거 이제 설치를 하는 건데 실제 파일은 당근 apk 파일이니까요. 바탕화면에 있는 네, 얘 이렇게 해도 완료가 됐죠. 그런데 실제로 설치는 안 됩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 adb 명령에 뭐 에러가 있어서 설치를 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얘를 복호화 한 다음에 설치를 한번, 그럼 요거 실행되고 이렇게 설치가 되겠죠. 이거 복호화 하고요. 네, adb 명령, 네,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뭐 필요하다면 끝난 다음에 얘를 뭐 다시 암호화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사용을 뭐 이런 어떤 도구가 없이 설치가 안 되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뭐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